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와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흔히 공든 탑이 무너지랴 하는 말이 있잖아요. 아, 안 무너진다는 얘기죠. 그런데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한꺼번에 와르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는 이 같은 사실을 증명해주는 사건들로 가득합니다. 언제 무너지느냐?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편에서 어긋난 역사나 그 모든 인간의 공로는 무너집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십니다. 바벨탑의 경우가 그런 경우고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에서 벗어난 그 같은 역사가 성공한 예가 없습니다. 이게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증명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해서 이루어놓은 여러 가지 성과, 이것이 잘 보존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노력도 노력이지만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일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목적이 된 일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보존하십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십니다. 솔로몬이 성전과 자기 왕국을 완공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네가 정성껏 지어 바쳤던 성전도 내가 던져버리겠다 그러시잖아요. 여러분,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의 동기예요. 목적이고요. 하나님과 상관 있는 것들이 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이 돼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를 살펴야 됩니다. 표면적으로는 아무런 뭐 문제가 없이 잘 나가고 있는 일이 하나님 보실 때 혹 어긋나게 보인다면, 그렇게 판단이 된다면, 아, 그 일은 결국 아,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일이 되어버리고 말 수, 맙니다. 아, 실패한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점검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성전도 또 뭡니까? 이 왕궁도 다 완공, 완공한 이후에 솔로몬이 땅을 팝니다. 누구에게? 히람에게. 두로왕 히람에게. 갈릴리 지역에 이십 성읍을 팔아요.
그런데 아주 박토해요. 히람이 땅 볼 줄 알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이 그에게 허락한 땅을 보니까 가불, 그래서 히람이 표현한 말입니다. 가불. 이 가불이라고 하는 말은 아, 무가치하다, 아무것도 아닌 땅이다, 쓸모없는 땅, 쓸모없는 땅인 거예요. 요걸 히람에게 떼어줍니다. 갈릴리 지역 땅 스무 곳을, 이십 지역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람은 솔로몬에게 그 땅을 받지 않으면, 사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금 백이십 달란트를 솔로몬에게 줍니다. 이게 어느 정도의 엄청난 돈이냐? 금 백이십 달란트는 오늘로 환산하면 사 톤 정도, 금 사 톤 정도 되는 돈입니다. 그 돈을 받고 솔로몬이 히람에게 갈릴리 지역 이십 곳을 넘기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표면적으로 경제적으로 이득이 되고 또, 어, 이문, 이문을 본 그런, 어, 장사 같지만 이면적으로 보면 이미 하나님께서 주셨던 명령과 그 계명에서 벗어난 거래였다는 것을 성경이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레위기서 보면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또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을 보면, 십칠 절을 보면, 어, 땅 거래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함부로 땅을 팔지 말아라. 그래요. 그 다음에 경계표, 경계표를 함부로 옮기지 마라. 명령하신 바가 있어요. 경제적인 이익 앞에서 신앙을 지켜내는 일이 혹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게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게 이익을 보는 것, 또 거래를 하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균열을 가져오게 되고, 어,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는 그런, 어, 도화선이 되죠. 어, 동기가 됩니다. 위험한 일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일상 속에서, 어, 살펴야 될 것입니다. 경제적으로는 이익이 되는데 하나님 편에서는 보면, 아, 이거 하나님 보실 때 어떻게 보실까 갸웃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손해볼지라도 그 그만두는 것이 옳습니다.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이고, 그리스도인들은 전혀 감각 없이 그런 일들을 행하기도 하고 참여하기도 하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잘 살펴야 될 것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솔로몬이 성전도 또 왕궁, 왕궁만 지은 것이 아닙니다. 그 외에도 많은 그 어, 건물들을 세워요. 하솔, 므깃도, 게셀, 군사적으로 중요한 도시입니다. 이 중에서 게셀은 애굽왕 바로에게 받은 선물, 선물로 받은 땅이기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군사적 목적으로 어, 국고성을 짓고 병거성, 마병성까지 건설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가 솔로몬이 건설하고자 하는 모든 건설을 다 이렇게 예, 짓습니다. 건축물을 다 짓습니다. 아, 여기에 동원된 그 노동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금, 아, 이런 문제들이 나중에 큰 문제가 되죠. 아, 여기 보니까 아, 노동력은 아, 주로 가난한 사람들을 에, 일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에, 관리하는 관리자들만 오백오십 명이나 됐다는 거죠. 아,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에, 굉장한 노동력이 동원이 되죠. 아, 이런 외적인 번영, 또 어, 외적인 에, 그런 그 부흥과 성장, 그 이면에 에, 가나안 노예들, 그 다음에 솔로몬 이방 왕비를 또 맞아들였거든요. 이방, 예, 애굽 바로 왕을 어, 자기 아내로 맞아들였거든요. 그리고는 뭐 바로에게서 게셀을 선물로 받았으니까 이런 일들이 일년으로, 일년에 이런 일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균열을 가져오는 어, 그런 중요한 어, 그 뭡니까? 그 장애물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아, 저와 여러분들이 직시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 수많은 군대들을 또 세우는데요. 어, 이것 또한 어, 솔로몬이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했던 어, 아버지 다윗과는 달리 군대 힘을 의지해서 에, 뭔가 패권을 잡아보고자 하는 그런 어, 여러 가지 욕심, 어, 이런 것들로 작용이 돼서 결국 에, 하나님께 명을 사게 되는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진정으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조건이 무엇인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끝까지 순수해야 합니다. 끝까지 하나님 목적에 맞아야 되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정말 잘 지켜내야 되는 거죠. 외형적 번영, 성과 뒤에 숨겨진 어두운 영적인 그림자. 이것은 결국 어떤 일이든 실패로 이어지는 중요한 동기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을 지혜롭게 살피고 다시 하나님께 맞춰서 조정할 줄 아는 그런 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시면, 바라보시든지 하나님 편에서 합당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그 같은 역사를 감당하고 하나님이 목적이 된 그 같은 삶을 변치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언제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